청소하기 싫은데 풍선이야. 장난치기 아주 좋은 물건이지. 쌤, 물을 섞은 페인트를 풍선에 집어넣자. 좋았어. 내가 도와줄게. 풍선을 잡아. 페인트를 집어넣을게. 좋았어. 이제 던지자. 왜 그래, 데니? 여자애들한테 던져. 좋은 생각이야. 아, 너희들 무슨 짓이야. 우리 벽을 다 망쳤잖아. 이제 너희들 쪽의 벽이 조금 더 낮게 보이네. 잘했어, 쌤. 이제 벽에 스티커를 붙이자. 나도 그렇게 하고 싶었어. 우주 테마가 좋을 것 같아. 나도 우주 스티커를 준비했지. 멋져 보인다. 여자애들은 이걸 이해 못해. 우리가 아주 잘한 것 같아. 그래, 멋지게 해냈어. 아주 좋은 아이디어였어. 이런, 이건 엉망이야. 마일리, 나에게 생각이 있어. 우리 벽을 장식으로 꾸미자. 이건 하트 모양이야. 정말 귀엽지? 예쁠 거야. 티파니, 나도 이런 걸 가져왔어. 당연하지. 자, 아주 멋질 거라고. 우리가 방을 진짜 공주방으로 만들자. 정말 멋질 거야. 또 뭘 하지? 내가 벌써 그림을 주문했어. 오, 여기 내 그림이 왔어. 배달 너무 고마워요. 이건 우리를 위한 거예요. 여기에 걸자. 이런 그림 어떠니, 얘들아? 쌤, 여자애들은 그림이 있어. 우리도 뭔가 생각해내야 돼. 모두 계산하고 있어. 내가 이미 그림을 주문했어. 아이언맨 그림이야. 인형보다 훨씬 더 좋지. 고마워. 여기에 걸자. 뭘 생각해냈니? 셀카를 찍자. 아주 좋아. 자, 조금 더 모두가 우리의 멋진 모습을 보게 될 거야. 예, 너도 우리 사진에 쌤이 나온 것이 보여? 너 거기서 뭐 하는 거야? 저리 가. 하하, 장난을 치려고 했는데. 우린 울타리가 필요해. 됐어. 이제 남자애들이 우리 쪽으로 넘어오지 못할 거야. 철조망에 내가 전기를 흘려보낼게. 한 발자국만 디디면 감전될 거라고. 이제 그렇게 용감하지 않지? 이게 우리를 멈추게 할 거라고 생각해? 지금 너희들한테서. 우와, 전기에 감전됐어. 데니, 살려줘. 강한 충격이었어. 이럴 수가. 우리가 너희에게 복수할 거야. 티파니, 내가 설계도를 봤어. 이 막대는 서로 연결해야 해. 좋아, 그렇게 할게. 어떻게? 잘 될 거야. 이렇게, 마일리. 텐트의 틀이 만들어졌어. 쌤, 너 이게 보여? 여자애들 스스로 이걸 만들었다고. 우리가 더 잘 만들어야 하는데. 내가 다 망가뜨릴 거야. 한 가지 부분을 훔치자. 이게 없이 어떻게 조립이 가능하겠어? 그리고 이 설명서가 없이 어떻게 조립할 거야? 데니, 우리가 더 잘한다고. 마일리, 잊어버려. 우리가 할 수 있어. 자, 우리 텐트에 커튼을 달아주자. 이건 정말 예쁘다. <laughs> 그래, 정말 귀엽게 됐어. 어서 안에 앉아보자.
잘 됐네. 안에 들어가 보자. 정말 멋지다. 너희들 뭐라고 할 거야? 우리도 우리 텐트가 있어. 이것도 멋지지. 이건 우주선이야. 이건 창문이고. 그리고 출입구를 장식하자. 짜잔! 우리가 얼마나 멋진 생각을 했는지 봐. 방에 뭘 더 추가하지? 생각난 거야. 우리에게 카페트가 필요할 거야. 배달이 도착했어. 안에 뭐가 있는지 보자고. 그래, 이건 부드러운 분홍색 카페트야. 이건 우리 텐트 안에 깔아주자. 나에게도 좋은 생각이 있지. 우리에게 버블 포장지와 부드러운 곰돌이 인형이 필요해. 먼저 인형을 구매하고 미안해, 곰돌이 인형. 안 돼, 티파니. 너 뭐 하는 거야? 다 생각이 있다고. 안에 있는 솜을 포장지에 넣고 감으면 구름 모양의 쿠션이 만들어져. 멋진 생각이지 않아? 넌 뭘 생각해냈어? 기다란 풍선이 몇 개 필요해. 이걸 모두 붙여주고 그 다음에는 펌프가 필요해. 불어주자. 네가 직접 보게 될 거야. 불어주고 또 불어주자. 휴, 힘들어. 하지만 이제 우리에게 커다란 무지개가 생겼어. 이제 방 안에 장식해볼까? 우와, 마일리 아주 멋진 생각이야. 정말 대단하다. 아직 끝이 아니야. 나에게 키킷이 있지. 포장지로 상자를 꾸밀 거야. 이건 우리 테이블이 될 거고. 나에겐 잡지가 있어. 우리 같이 읽자. 우리보다 낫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 하지만 그렇지 않지. 생각났어. 안에 이불을 깔아줘 보자. 그리고 부드러운 쿠션도. 우리도 테이블이 필요해. 좋았어. 레고를 가지고 샘 외계인을 조사하는 장치를 만들자. 좋았어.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주고. 좋았어. 여기 봐. 아주 잘 만들어졌어. 데니, 가상화면을 쓰고 정말 우주에 간 것처럼 느껴보고 싶은 거야? 당연하지. 말해서 뭐래. 그래, 좋아. 같이 게임을 하자. 저기 여자애들은 뭐라고 있지? 훌륭해. 너무 재밌다. 우와, 너희들 방이 아주 예쁘게 됐네. 아주 열심히들 했구나. 남자애들은 게임을 하고 있어. 재미없어 보여. 어서 어서. 쌤, 팝콘 먹을래? 당연하지. 말해서 뭐래. 정말 맛있다. 고마워.
나도 먹고 싶은데 하지만 손이 부족해. 입에 부어넣자. 맛있다. 마일리, 너에게 분홍색이 어울려. 너 정말 예쁘다. 너에게 뭔가 부족한지 알겠어. 자, 여기 선글라스 껴봐. 물론이지. 고마워, 티파니. 이제 백만장자처럼 보여? 이게 무슨 냄새지? 아주 좋은 냄새인데? 우와, 남자애들에게 팝콘이 있어. 그래, 아주 맛있는 냄새야. 우리도 팝콘을 먹었으면 좋겠다. 마일리, 가져올까? 좋아, 알지도 못할 거야. 팝콘 대신에 화분을 쥐어주자. 아주 기뻐할 거야. 이건 뭐야? 데니, 팝콘이 어디 갔지? 여자애들이 훔쳐갔네. 이건 안 되지. 우와, 그만해. 전기를 꺼줘. 우리가 경고했지? 이제 팝콘은 우리 거야. 정말 맛있다. 고마워. 데니, 어서 나가자.
너 정말 예쁘다. 너 정말 예쁘다, 바비. 그래서 말이야, 내가 걔한테 이렇게 말했지.
야, 범생이, 내 숙제는 다 했어?
어, 했어. 여기.
좋아. 아빠가 만점 맞으면 새 아이폰 사준댔거든. 근데 이게 뭐야? 왜 틀린 데가 있지? 어?
근데 너가 너 스타일이랑 비슷하게 하라고 했잖아.
너 지금 날 바보로 만드는 거야? 난 만점 받아야 된단 말이야.
아! 아, 아. 뭐야 이거? 인형이야? 너 학교에 인형을 들고 온 거야? <laughs> 얘 좀 봐봐.
고등학생이 인형을 가지고 다녀? 도대체 몇 살이야?
아, 찐따 같아.
<laughs> 인형이래, 인형. <laughs> 인형이란다.
<laughs> 얘네들 왜 이렇게 못됐지? 나 아직도 인형 좋아하면 안 돼? 그게 뭐 어때서? 인형은 멋진데. 바비, 너 진짜 부럽다. 예쁘고 멋지고 모두 좋아하는, 그러면 아무도 나 놀리지 않을 텐데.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안녕.
뭐야? 너 누구야? 너 누군데?
나야. 네가 제일 좋아하는 인형 바비. 드디어 너랑 포옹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
그게 어떻게 된 거야?
네가 내 도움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내가 여기 왔지.
뭐? 도움이 필요하다고 무슨 말이야?
그야, 네가 나처럼 멋지고 스타일리시해지고 싶다고 했잖아. 그래서 내가 도와주려고.
진짜?
당연하지. 근데 먼저 우리 집으로 같이 가보자.
우와, 우리 지금 인형의 집에 있는 거야?
맞아. 여긴 바로 내 꿈의 인형집이야.
근데 왜 여기?
왜냐면 여기서부터 네 변신이 시작될 거거든. 바비처럼 예쁘게 되려면 바비의 집이 딱일 거야. 자, 같이 가자. 그럼 메이크업부터 시작해볼까? 자자자, 어디 한번 보자.
<gasps> 우와.
이건 이제 필요 없겠다. 우선 심각한 피부 문제부터 해결해야 되겠는데?
조심, 조심.
이건 시작일 뿐이야. 이제 립스틱을 한번 발라볼까? 이 색이 너한테 딱 어울릴 것 같아. 다음은 속눈썹이 예뻐질 차례야.
이거 아프진 않지?
완전 다른 사람이야.
우와.
봐봐. 얼굴에 살짝 파우더도 해주고 그리고 화려한 섀도우로 마무리. 내가 제일 좋아하는 색들이야.
우와, 진짜 예쁘다.
뭔가가 아직 좀 부족한데? 아! 눈색은 어떤 게 어울릴까? 빨강도 아니고 노랑? 이것도 아니야. 초록? 좀 낫기는 하지만 아니야. 하늘색! 오, 이거야! 어! 이제 헤어스타일도 손봐야지.
우와, 진짜 독특하다.
다른 스타일도 한번 해보자.
나 완전 인어공주 같아.
이건 어때?
이건 좀.
우린 핑크가 필요해. 이거.
와! 와!
좋았어. 이제 옷 고르러 가자.
아, 바비 너무 빨라.
자, 이거 입어봐.
우와! 와! 와! 이건 좀.
짜잔!
우와, 완전 예쁘다.
그렇지? 이제 학교로 가자고.
야, 나랑 같이 영화 보러 갈래?
영화? 셀든 당연히 가지. 나 너랑 영화 볼래.
좋아.
<laughs>
풋볼팀 주장한텐 학교에서 제일 예쁜 애가 있어야지.
너희 왜 떠들어? 야, 너희 둘 이야기는 수업 끝나고 해.
정말 짜증나게.
완전 인정.
그런데 세디는 어디 있는 거야? 누가 세디 봤니?
아마 집에서 인형이나 가지고 한가하게 놀고 있겠죠.
우와, 대박! 누구야, 저 애?
와, 저 여자애 누구야?
똑똑, 늦어서 죄송해요.
누구지? 전학생인가?
오, 누구야 저 예쁜 애는? 아, 왜 그래?
실례지만 전학생이 있다고는 들은 적이 없는데요.
저 세이지예요.
세이디?
그 공부벌레 세디?
헐,
정말 뜻밖이구나. 세디 이렇게 변할 줄은 몰랐어. <clears throat> 성적에는 영향이 없길 바란다. 앉으렴.
네?
완전 예뻐졌잖아.
진짜 예쁘다.
대박, 완전 딴 사람 됐어.
아,
저리 비켜.
뭐야, 왜 이렇게 시끄러워?
셸든, 네가 맨 앞자리에 왜 앉아있지? 여기 오게 하려면 억지로 널 끌고 와야 했잖아.
죄송해요, 윌리어 선생님. 맨 뒤에서는 잘 안 들려서요. 선생님 수업은 하나도 놓치면 안 되잖아요.
좋아, 어쩔 수 없지.
이게 뭐야? 어떻게 감히 저럴 수가 있어?
진정해, 앨리스. 쟤 혼자 힘으로 저렇게 될 리가 없어. 누가 도와준 게 분명해.
안녕.
어? 안녕?
너가 이렇게 예뻐질 줄 몰랐어. 공부를. 내 말은 세이디.
고마워.
근데 나랑 같이 영화 보러 가지 않을래?
어? 뭐라고? 영화? 너랑? 진짜야?
그럼 풋볼팀 주장은 학교에서 제일 예쁜 여자애랑 사귀어야 하잖아.
갈래, 완전 갈래.
좋았어. 그럼 이따 보자.
응? 아싸.
안녕?
깜짝 놀랐잖아. 다시는 그렇게 하지 마.
아, 미안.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근데 셀든이 너한테 데이트 신청했다면서.
믿겨져? 그냥 외모 완전 바뀌었을 뿐인데 걔랑 데이트하게 됐어. 진짜 고마워.
근데 말이야, 너 예뻐지기 전엔 거들떠도 안 보내잖아? 근데 그런 애랑 정말 사귀고 싶은 건 맞는 거야?
뭐라고? 미안, 나 방금 말 못 들었어. 나 지금 셸든이랑 데이트 가는 상상 중이었거든. 수업 시작이네. 나 가봐야 돼.
하...
뭐? 쟤랑 영화 보러 간다고? 그건 나한테 했던 말이랑 똑같잖아. 정말 가만 안 둘 거야.
잠깐만, 걔는 나중에 손봐도 돼. 너 걔 봤지? 그 공부벌레 옆에 있던 애. 나만 이상하게 본 거 아니지?
걔 가방에서 나온 거 나만 본 거 아니지? 응?
어쩐지 어디서 본 거 같았어. 한번 따라가 보자.
음.
또 지루한 수업 시작이네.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아, 너 얼른 숨어야겠다.
알겠어. 안녕. 또 금방 보자.
다치진 않았지? 가방 안에 넣어줄게.
쟤 뭐야? 방금 인형이랑 얘기한 거야?
그렇게 보이네.
그러니까 저 인형 덕분에 예뻐진 거구나. 좋아, 그냥 훔쳐버리자. 인형이야 쉽게 부숴버리면 되지. <laughs>
응, 그럼. 나 스포츠 영화 진짜 좋아해.
헐, 대박. 나도 완전 좋아해. 안녕, 공부빨. 아니, 세디.
어, 안녕, 앨리스.
앨리스, 근데 우리 영화 약속은 취소야.
너 진짜? 그래. 너랑 세디가 아주 아주 재미있게 놀기를 바랄게. <laughs>
지금 뭐 하는 거야?
팔이 좀 저려서 그랬어.
바로 여기 있네. <laughs> 잡았다.
자, 그럼 잘 지내봐라.
바이바이.
행운을 빌어. <laughs> 안녕.
안녕.
이만 가볼게.
지금 뭐였지?
모르겠어. 아무튼 몇 시에 데려갈까?
좋았어. 인형은 우리 거야.
부숴버리자.
스톱. 그냥 부수는 건 재미없잖아. 그 공부벌레 제대로 혼내주자. <laughs>
<laughs> 같이 점심 먹게 돼서 너무 좋아. 예전에 너 나랑 절대 같이 안 앉았잖아.
예전엔 너가 좀 달랐으니까 지금은 완전 다른 사람 같아.
어, 그러면 내 외모 말고 뭐가 또 좋아?
다른 게 뭐가 더 필요해? 외모가 멋있으면 그걸로 됐지. 이제 다들 너를 좋아하잖아. 부탁만 하면 뭐든 해줄 기세야. 봐봐.
세디, 세디,
세이디,
세이디, 나 지금
나 이거 있는데
세이디, 뭐 갖고 싶은 거 있어?
달려가고 있어.
너한테 줄게. 아이스크림 먹을래?
새 드레스야, 갖고 싶어?
아니면 도넛 한 접시 어때? 우리 학교에서 제일 예쁜 너한테라면 뭐든지 다 해줄게.
봤지? 그냥 외모만 바뀌었을 뿐인데 다 해결됐잖아.
나 먼저 갈게. 좀 기분이 안 좋아.
세디, 아이스크림은.
세이디, 기다려봐.
세이디, 어디 가는 거야?
세디,
드레스는!
잠깐만 기다려봐.
가지마.
드레스 한번 봐.
세디.
내가 공부벌레였을 땐 아무도 나한테 관심 없었잖아. 근데 예뻐지니까 갑자기 다들 나를 좋아하는 게, 그러니까 나를 그냥 외모로 보는 거야. 바비 말이 맞았어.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지 않는 친구는 완전 필요 없어. 바비, 어디 간 거야? 어이, 세이디.
안녕.
앨리스? 클레어? 너희 뭐 하려는 거야? 내가 우리보다 잘나 보이는 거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우리가 친히 고칠 방법을 찾았어.
너 혼자선 절대 예뻐질 수 없다고. <laughs>
안 돼! 그 인형 건들지 마!
좋아. 그 대신 다신 찐따로 돌아가겠다고 약속해.
맞아. 앞으로 숙제도 다 해줘야 돼.
그리고 셀든도 내놔.
싫어. 이제 너희한텐 안 맞춰줄 거야. 셸든이든 학교 최고 인기 타이틀이든 내가 다 가져. 나는 너희한테 더 이상 휘둘리지 않을 거야. 그리고 내 인형 돌려줘. 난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해. 겉모습이 뭐가 중요해. 이제 너희가 날 깔보게 두지 않을 거야.
그 말 들으니까 기쁘네, 세이디. 마침내 외모가 전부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구나.
바비.
너희들은 예의부터 배우는 게 좋겠어. 정말 못됐어. 하, 우리가 널 무서워할 줄 아냐? 우리한테 뭘 어쩌겠다는 거야. 웃기고 있네.
에?
뭐야? 지금 무슨 일이야?
뭐야?
이제 좀 속이 시원하네.
우와.
잠깐 동안 인형의 집에서 살아보게 하지 뭐. 예의 좀 가르쳐줄게.
<laughs>
야, 세이지. 우리 영화 보러 가기로 했잖아. 서둘러. 그리고 머리 좀 정리해봐. 엉망이야.
있지, 셸든. 딴 사람이랑 가. 나 너랑 영화 보러 안 가.
뭐? 나 완전 멋있고 잘생겼는데 어떻게 나랑 같이 안 갈 수가 있어?
외모가 전부는 아니거든, 셸든.
뭐? 말도 안 돼. 어, 나랑 영화 보러 가고 싶지 않아?
절대 아니지. <laughs>
아, 젠장.